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오늘은요, 여러분들 그 발이나 특히 발에 많죠. 티눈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해요. 자, 이거는 직접구, 그러니까 직접 뜨는 뜸이에요. 직접 뜨는 뜸용 그 쑥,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직접 뜨는 뜸이랑 간접으로 뜨는 쑥이랑 좀 다르거든요. 그 다음에 뜸지기, 이거 5만원 정도 주고 샀어요. 원래는 재사용 향으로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 써보니까 연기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뜸지기, 그리고 여기 약간의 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. 발 준비. 보시면 여기 이제 티눈 보이시죠? 이게 더 심했었거든요. 근데 뜸을 한번 하고서 좀 약해진 상태예요. 이제 초보실 때는 이게 좀 무서우니까 뜸을 작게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. 이렇게 직구용 뜸을 이렇게 말아요. 그래서 원래는 그 김남수홍 책에 보면 이게 쌀알 반톨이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보시면 이 티눈이 좀 크니까 그거보다는 좀 크게 말아 볼게요. 말아서 물을 살짝 묻혀요. 많이 묻히면 안 되고 살짝만. 그래서 이렇게 티눈에 세웁니다. 뜸지기, 불이 들어오면서 끝에가 다 익어져요. 자, 보이시나요? 근데 이게 티눈이 원래 저 단단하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아요. 맨살에 할 때는 좀 따끔한 게 있는데 얘는 그렇더라고요. 여기 일찍 꺼졌네. 남은 데가 있으니까 다시 할게요. 좀 잘못 말았나 보다.
자, 그 다음번 다시 또 한번 말아요. 밑에를 좀 납작하게 만들어서 물을 살짝만 바르고 불을 붙입니다. 직구용은 꼭 이런 뜸지기나 이런 그 제사 때 쓰는 그 향 있죠? 그게 좋아요. 안 그러면 화상 입기 쉽거든요. 자, 두 번 했죠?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. 이 탄 위에 곧바로 또 얹어서 붙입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영상을 찍느라고 제가 3장 이렇게까지 보여드렸는데요. 이거를 아주 여러 장을 뜰 수 있어요. 보통 10장, 20장 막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을 매일같이 반복을 하면 나중에 여기 이 티눈 있는 부위가 딱딱해지면서 딱지가 생겨서 떨어져요. 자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